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명희문학티비, 저는 시와 소설을 쓰는 김명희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추석도 잘 보내셨죠? 잘하셨어요. 반가운 분들 많이 만났어요? 잘하셨어요. 그래요. 이제 또 우리는 추석도 보냈으니까 시창작도 한번 심취해 봐야 되겠죠? 시공부 열심히 또 하기로 해요. 올해도 얼마 안 남았어요. 신춘문예 계절도 두세 달, 정확히 말하면 두 달 앞으로 다가왔죠. 왜냐면 십이월 달은 사실상 십이월 초까지면 거의 대부분 공모가 끝나죠. 그러니까 시월, 십일월 남은 거죠. 그래요. 오늘 시창작 번외특강 사 부 신춘문예 분석 및 해설 시간 몇 편 더 이어갈 거예요. 오늘하고 다음 시간하고 그 다음 시간하고 한 세 편 정도 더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물론 올해 신춘문예 당선한 작품들은 그 밖에도 많지만 저는 앞으로 한 세 편 정도 더 하고 일단 올해 신춘문예 분석 및 해설 시간은 마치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제가 여러분께 지도하고 알려드리는 시창작 특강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디에서도 접하기 어려운, 어디에서도 배울 수 없는 아주 중요한, 그러나 여러분에게 반드시 직접적으로 필요한 그런 시창작 공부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시창작 번외특강 사 부 사십이 강 한라일보 이천이십삼 년 한라일보 시 당선작 책을 끓이다 장현숙 시인님의 작품을 한번 감상해 볼게요. 자, 모두 명절 보냈으니까 좀 피곤하겠죠? 자, 모두 눈 감으세요. 명절에 쌓인 피로 조금 내려놓고 잠시 휴식하면서 힐링하면서 시 감상해 볼게요. 책을 끓이다 장현숙. 책은 책마다 맛이 다르다. 초록 표지의 책에선 식물의 맛이 나고, 지구에 관한 책에선 보글보글 빗방울 소리가 나고, 어류에 관한 책에선 몇천 년 이어온 강물 소리가 난다. 곤충에 관한 책에선 더듬이 맛이 나 이내 물리지만 남쪽 책장은 마치 텃밭 같아서 수시로 펼쳐볼 때마다 넝쿨이 새어나온다. 오래된 책일수록 온갖 눈빛의 물때와 검정이 반들반들 묻어있다. 두꺼운 책을 엄지로 훑으면 압력밥솥 추가 팔랑팔랑 돌아간다. 침실 옆 책꽂이 세 번째 칸에는 읽고 또 읽어도 설레는 연애가 꽂혀있다. 쉼표와 느낌표 사이에서 누군가와 겹쳐진다. 그러면 따옴표가 보이는 감정을 챙겨 비스듬히 행간을 열어놓는다. 새벽까지 읽던 책은 바짝 쫄아서 타는 냄새가 났다. 책 속에 접힌 페이지가 있다는 건 그 자리에서 눈의 불을 켜야 한다는 것. 무엇보다도 일기장이 제일 뜨겁다. 그 안에는 태양이 졸아들고 볕이 달그락거리면서 끓기 때문이다. 책을 끓여 식힌 감상을 하룻밤 담가 놓았다가 여운이 우러나면 고운 채로 걸러내야 한다. 그 한술 떠 삼키면 마음의 시장기가 사라진다. 어떤가요, 여러분? 감상해 보시니까 어때요? 좀 새롭죠? 어, 새로워요. 책을 끓인다니 음식처럼. 오히려 책은 물에 닿으면 안 되는 물건 중에 하나인데 책을 끓인다고 합니다. 아, 시적 상상력이 끝간데가 없이 가고 있어요. 여러분이 이번 시를 통해서 느껴야 될 건 무엇이죠? 고정관념에서 탈피해야 한다는 것. 얼마나 고정관념에서 우리가 탈피해야 할 것들이 많은지 이번 작품에서 여러분이 자극받고 공부에 도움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책을 끓이다, 장현숙. 이 시는요, 제가 볼 때 나오는 그 책들 각 대상마다 공간 확보를 잘했어요. 명확하고 디테일해요. 그렇다고 뭐 어려운 문장도 없어요. 어려운 표현도 없는데 반대로 새로워요. 자, 그런 힘은 어디에서 나왔을까? 의식의 전환이죠. 그죠? 전복, 상식의 전복. 음, 우리가 알고 있던 것을 다, 다 깼죠. 깨버렸어요. 책은 물에 젖으면 못 쓰죠. 다 얼룩지고 또 뭐 우글우글하고 나중에 어떻게 돼요? 부피가 더 건조되면 마르면 이만큼 부풀어 버리죠. 원래 책보다. 그래서 상당히 볼상사납게 되는 것이 책이에요. 그것은 바꿔 말하면 뭐예요? 책은 물과 가까이 둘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이 시인은 시적 상상력을 통해서 책을 물에 담그는 걸 더 나아가서 끓여버립니다. 자, 책을 끓인다. 물론 시적 상상력이죠. 그러나 우리가 책을 끓여? 자, 그러면 그 책 등 부분에 접착제고 뭐고 다 떨어지고 다 풀어 헤쳐지는데 어떻게 그런 상상을 했을까? 그것은 여러분이 항상 고정관념에서 매이면 안 되는구나. 항상 특히 더 상극을 깨야 되는구나. 특히 더 가까이 둘 수 없는 두 개의 사물을 믹스해버릴 수 있어야 되는구나. 그걸 여러분이 이번 작품에서 배워야 됩니다. 시적 발상, 새로운 시적 접근, 시적 상상력 또는 상식의 전복 또는 습관의 반전 또는 전환, 그런 것을 여러분이 많이 꾀해야 돼요. 아셨죠? 자, 그럼 볼게요. 책은 책마다 맛이 다르다. 초록 표지의 책에선 식물의 맛이 나고, 초록 표지니까 초록을 연상시키는 식물이 불려왔어요. 시에서. 초록 표지의 책에선 식물의 맛이 나고, 지구에 관한 책에선 보글보글 빗방울 소리가 나고. 자, 여기에서 여러분이 눈여겨봐야 될 게 있어요. 뭘까요? 그래요. 보글보글이죠. 왜요? 왜일까요? 여러분이 대개가 지구에 관한 책에선 빗방울 이렇게 동원하면 어떤 단어가 빨리 떠오르죠? 방울방울이죠? 또는 주룩주룩이 될 거예요. 왜? 빗방울이니까. 비 그러면 연상되는 게 뭐예요? 방울방울 내리거나 주룩주룩 내리거나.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제가 마중물 기법이라고 그랬어요. 제가 여기다 올려드릴게요. 마중물 기법 뭐예요? 어떤 단어를 연상했을 때 가장 먼저 신속히 떠오르는 것 버려야 돼요. 너무나 당연한 것은 익숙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관심을 끌지 못해요. 그리고 또 하나, 지구에 관한 책에선 보글보글 빗방울 소리가 나고, 여기서 보글보글을 가져온 이유는 또 하나가 있어요. 새로운 표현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 전체적인 시에서 주제, 즉 끓이다, 책을 끓이다, 끓이다와 친숙한 단어는 방울방울이나 주룩주룩이 아니죠. 뭐예요? 보글보글이죠. 보글보글 또는 자글자글. 왜요? 우리가 냄비에 어떤 음식을 넣고 끓일 때 보글보글보글 또는 짜글짜글짜글 끓잖아요. 그죠? 그런 그 주제에 하나로 부합돼서 안으로 주제를 모아가는 그런 특성을, 그런 장점을 이용하기 위해서 빗방울인데 보글보글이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건 정말 눈여겨보고, 아 그렇구나. 그렇다면 내가 시 쓸 때 그 시에 해당하는 주제에 부합되는 단어를 선택함에 있어서 굉장히 신중하고 또는 이질감이 들지 않도록 하는 단어를 찾아서 채워줘야 되겠구나. 그걸 여러분이 이번 시에서 배워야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볼게요. 그러면 보글보글 빗방울 소리가 나고, 어류에 관한 책에선 몇천 년 이어온 강물 소리가 난다. 왜요? 어류니까. 물에 사는 어류, 물고기 이야기니까 어류에 관한 책에선 마치 그 책을 귀에 갖다 대면 강물 소리 똘똘똘똘똘똘 흘러가는 강물 소리가 난다. 시적 상상력이죠. 곤충에 관한 책에선 더듬이 맛이 나. 더듬이 맛은 어떤 맛일까요? 다 한번 먹어보세요. 더듬이. <laughs> 가을이니까 귀뚜라미 한 마리씩 <laughs> 잡아서 더듬이 뜯지 마세요. 뜯으면 그게 아프잖아요. 더듬이에다만 혀를 갖다 대보세요. 어떤 맛이 나나. 해보신 분은 댓글 다세요. 선생님, 저 더듬이 맛 봤더니 어떤 맛 나던데요? 있으면 꼭 댓글 다세요. 꼭 해보세요. 곤충에 관한 책에선 더듬이 맛이 나. 이내 물리지만 남쪽 책장은 마치 텃밭 같아서 수시로 펼쳐볼 때마다 넝쿨이 새어나온다. 재밌죠? 재밌죠? 남쪽 책장은 텃밭 같아서 왜 남쪽이라고 했을까요? 남쪽이라는 상징은 어때요? 안정적이고 평화롭고 햇빛도 잘 들 것 같고, 그죠? 지형도 평지일 것 같고 평화로울 것 같죠? 나비도 날고 왠지 아늑할 것 같고, 그러니까 남쪽 책장이라고 했겠죠. 자, 여기서 그럼 북쪽 책장은 마치 텃밭 같아서 이게 어울리나요? 북쪽 그러면 여러분 어떤 연상이 되나요? 주로 산악지대 또는 벼랑, 바위, 가파른 어떤 숲, 나무 우거진 곳, 그렇게 생각이 나지, 평지, 벌나비가 날아다니는 밭고랑, 평화로움, 산들바람 이런 게 안 떠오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단어 선택이 시에서는 단어 하나의 싸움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남쪽 책장은 마치 텃밭 같아서 친숙하고 평화로운 곳이에요. 수시로 펼쳐볼 때마다 넝쿨이 새어나온다. 그 속에, 이 책에서 마치 이 속에서 어떤 넝쿨이 막 자라서 펼치면 막 일로 잭과 콩나무처럼 막 넝쿨이 번져 나올 것 같다는 거죠. 생생하죠? 디테일하고. 이 시의 특징이 그거예요. 굉장히 복잡하거나 모호하거나 난해한 표현이 없어요. 그러면서도 새로워요. 새로운데 기발하게 어떻게 심오하게 엄청 많이 간 것 같지도 않죠. 그런데 이게 테크닉이에요. 자, 볼게요. 또 오래된 책일수록 온갖 눈빛의 물때와 많은 사람을 거쳤다는 얘기죠. 거기에다가 물때래요. 물때. 물때. 왜요? 끓이다, 책을 끓이다 했기 때문에 그쪽 습기, 액상을 상징하는 단어 쪽으로 자꾸 모아가는 겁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주제를 모아가는 것. 그래서 온갖 눈빛의 물때와 검정이 반들반들 묻어있다. 손때인 거죠. 손때인데 왜 반들반들할까요? 우리 이 사람의 손에는 손뿐만이 아니죠. 피부에는 유분이 있어요. 유분이 있어서 우리가 많이 손때가 다른 물건들은 되게 어때요? 적당히 기름기까지 배어들죠. 그 물건에. 그래서 광택이 납니다. 그런데 인공적인 광택이 아니고 은은한 광택이 나요. 그거를 여러분이 생각하면서 들으면 더 아주 그림이 잘 그려지죠. 두꺼운 책을 엄지로 훑으면 압력밥솥 추가 팔랑팔랑 돌아간다. 침실 옆 책꽂이 세 번째 칸에는 읽고 또 읽어도 설레는 연애가 꽂혀있다. 쉼표와 느낌표 사이에서 누군가와 겹쳐진다. 그러면 따옴표가 보이는 감정을 챙겨 비스듬히 행간을 열어놓는다. 새벽까지 읽던 책은 바짝 쫄아서 타는 냄새가 났다. 얼마나 뜨겁게 독서를 하면, 그죠? 바짝 쫄아요. 책 속에 접힌 페이지가 있다는 건 그 자리에서 눈에 불을 켜야 한다는 것. 무엇보다도 일기장이 제일 뜨겁다. 그 안에는 태양이 졸아들고 별이 달그락거리면서 끓기 때문이다. 아, 참 좋죠. 책을 끓여 식힌 감상을 하룻밤 담가 놓았다가 여운이 우러나면 고운, 거친 채도 아니에요. 굵은 채도 아니고 고운 채로 걸러내야 한다. 한술 떠 삼키면 마음의 시장기가 사라진다. 어때요? 고운 채로 걸러니까 얼마나 또 부드럽겠어요. 굉장히 미음이나 스프처럼, 그죠? 아주 맛있는 책 요리가 되는 거죠. 이 시는 굉장히 감각적이에요. 그리고 이미지즘이 확 정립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구체적이고 비유, 이 비유의 성공 지점을 잘 아는 작품입니다. 자, 그러면 심사평은 어떻게 됐나 볼게요. 김병택, 양영길 두 시인이자 평론가 분께서 하셨네요. 심사평, 현실 속 사물과 상상력의 절묘한 조화. 헤드라인이에요. 예심을 거쳐 올라온 작품은 총 칠십일 편이다. 칠십일 편 곱하기 삼 하면 되겠죠? 이백 몇 편 되나요? 시적 산문을 산문시로, 공상을 상상력으로 오해하고 있는 소수의 작품을 빼면, 이게 뭔가요? 이게 시적 산문을 산문시로. 시적 산문은 산문시가 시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걸 착각하고 있다는 얘기죠. 시 같지만 산문에 포함되는 것이 시적 산문. 그 다음에 산문시는 산문형 문체이지만 시적 특징이 정확하고 명확한 시, 산문시와 시적 산문과는 다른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걸 정확히 알아야 돼요. 시 쓸 때 내가 쓴 거는 산문시야? 그런데 읽어보면 이게 무슨 산문시야? 그냥 산문이지. 약간 시적인 게 가미된 산문? 그건 다릅니다. 여러분. 시적인 색깔이 조금 들어가 있는 산문과 산문형 문체를 갖고 있지만 시적인 그 특징, 구성을 정확히 갖고 있는 산문시와는 다르다는 것. 여러분 정확히 인지하셔야 되고, 그 다음 공상을 상상력으로 오해하고 있는 작품들이 있었다. 뭐죠? 공상. 공상은 그야말로 정말 공허한 상상이죠. 공상과 상상은 달라요, 여러분. 공상은 현실적이지 못하거나 실현될 가능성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중에 붕 떠 있는 거예요.
그런 것은 공상이라고 해요. 그것은 시적으로 형상화도 안 된 상태, 허무맹랑함 그 자체죠. 그러나 상상력은 다듬어진 걸 말해요. 그 공허하거나 몽롱하거나 몽환적인 거에서 굉장히 중심체가 잡혀있고 현실에서 실현 가능한 것 같은, 그러나 현실에 없는 그런 것을 말하죠. 그 차이를 여러분이 정확히 알아야 돼요. 시적 상상력, 시적 상상력 그러니까 막 벙벙 뛰어서 공허하게 무슨 풍선 떠다니듯이 멍하게 띄우는 게 아닙니다. 상상력은. 시적 상상력이란 개연성이 있어야 돼요. 개연성. 독자가 그 시를 읽을 때 시적 상상력이 많이 무르익어서 접목이 되면 개연성을 느껴요. 개연성이란 뭐예요? 충분히 그럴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공감. 하진 않지만 어 그럴싸해. 아 이렇게 누가 하진 않아. 책을 누가 끓이겠어요. 그렇진 않지만 만약에 끓인다면 그럴 것 같긴 하다. 그게 개연성입니다. 개연성, 시적 개연성, 타당성. 그것이 하지 않지만 그럴만 하다라는 거죠. 그래야 독자가 거기에 서로 합일이 돼요. 빠져들고 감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뭐 공허해요. 막 거창한데 아 이건 뭐 그럴 것 같진 않은데 이런 게 있어요. 그건 공허함이지 공상이지 정제된 상상력, 건강한 상상력은 아닙니다. 그걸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시 쓸 때. 소수의 작품을 빼면 대부분의 작품은 보통 이상의 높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고 판단된다. 우리는 미리 마련한 심사 기준에 유의하면서 모든 작품을 정독한 뒤 토론 대상으로 삼을 네 편의 작품을 선정했는데, 여름의 부피들, 발자국 상점, 구석구석의 힘, 책을 끓이다 등이 그 작품들이다. 여름의 풍경 속에서 살고 있는 엄마를 시적 이야기로 다루고 있는 여름의 부피들에 대해서는 여러 곳에 널려있는 상투적 비유, 너무 흔하거나 유치한 비유를 말해요. 아무나 다 이미 할만한 뻔한 이야기. 상투적 비유가 작품을 진부하고 느슨하게 만들고 있는 점이 지적되었다. 아, 그러면 여러분 어때요? 올해 신춘문예 할 때 너무나 아무나 삼척동자도 다 아는 그런 상투적인 거, 너무 빤한 거 비유 쓰면 안 되는구나. 그리고 그런 것들은 작품을 진부하고 후퇴한다는 거죠. 촌스럽게 만들고 늘어지게 만든다. 상상력은 현실에 토대를 둘 때에만 나름대로의 가치를 발휘한다. 발자국 상점에서는 여과장치 없이 생경한 모습으로 드러난 상상력이 독자의 공감을 크게 불러일으키지 못하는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여과장치 없이 생생한 모습으로 드러난 상상력. 그건 뭐예요? 날것이란 얘기죠. 날것. 시상의 전개가 치밀한 작품인데도 불구하고 구석구석의 힘에서의 구석구석이라는 핵심어는 추상성에 의존하는 단계를 끝내 극복하지 못하고 있어서 아쉬웠다. 추상성에 의존하는 단계를 끝내 극복하지 못했다는 건 뭐예요? 디테일함이 없었다는 거죠.
정확하고 미세하게 예리하게 뚫고 들어간 지점이 없는 거죠. 그것을 말해요. 책을 끓이다는 현실 속의 사물인 책과 그에 수반하는 작자의 상상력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작품이다. 시어 운용의 능숙한 솜씨가 사물을 자유롭게 바라보는 능력을 배가하고 있는 점이 크게 돋보였다. 시적 화자의 스탠스, 스탠스가 뭐죠? 명확한 입장, 위치, 자세를 말해요. 시적 화자가 말하고자 하는 그 입장, 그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를 이야기하죠. 시적 정신, 그것이 분명하여 독자들이 쉽게 공감할 수 있다는 점도 이 작품의 장점에 속한다. 이런 이유로 우리는 이 작품을 당선작으로 정하는데 합의했다. 당선자에게 축하의 박수와 함께 정진하기를 바라고 다른 응모자에게는 심심한 위로를 보낸다. 자, 이렇게 어, 이천이십삼 년 한라일보 시 당선작 책을 끓이다 장현숙 시인의 당선작을 감상해봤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아, 우리가 현실에서는 그렇지 않더라도 시를 쓸 때는 엉뚱하고 재치 있고 장난도 칠 수 있어야 되고 항상 어린아이 같은 늘 장난, 어떤 시도를 머릿속에서는 많이 해야 돼요. 여러분이 진짜로 현실에서 책을 끓이진 않아도 책을 쭉 보다가 아, 책을 냄비에 끓이면 어떻게 되지? 책을 끓이는데 맹물만 넣고 끓이면 어떻게 되지? 거기에 된장 풀면 어떻게 되지? 청양고추를 띄우면 어떻게 되지? 그런 상상을 다양하게 해야 돼요. 수없이 수없이 매 순간 다양하게 해야 돼요. 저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나이를 먹어도 늙지 않을 거예요. 왜냐? 저도 장난도 굉장히 좋아하고 옆에 있는 사람 이렇게 놀려주는 거, 놀라켜주거나 놀려주거나 어떤 깜짝 이벤트 하거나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해요. 제가. 그게 다 어디서 오겠어요? 시적 발상, 시적 상상력, 시적 실험 정신, 그런 거에서 오는 거죠. 기인하는 거죠. 또는 그렇게 연습이 됐기 때문에 제가 일상 속에서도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모든 사물과 저는 막 대화를 종일 해요. 그러니까 우리 딸이 막 웃어요. 어이가 없으니까. 이제는 놀라지도 않죠. 시인이 뚱하거나 시인이라고 시인인 사람이 근엄하거나 무게를 지키거나 묵뚝뚝하거나 그런 사람 시 쓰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여러분이 바뀌어야 됩니다. 현실에서 아니라면 최소한 머릿속에서라도 상상의 세계에서라도 계속 움직이고 계속 재치발랄하고 계속 장난칠 수 있어야 되고 계속 실험해봐야 됩니다. 그래야 그 시 속에서도 똑같이 놀 수가 있어요. 그랬을 때 여러분의 시가 육십을 먹던 칠십을 먹던 팔십을 먹던 시는 나이 들지 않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의 나이 따라 시도 축축 늘어지고 늙고 주름 생깁니다. 촌스럽고. 여러분이 그걸 원치 않는다면 항상 나이 들지 않는 정신, 나이 들지 않는 마음의 세계를 항상 닦고 유지하고 환기해야 합니다. 그래야 좋은 시를 영원히 쓸 수 있습니다. 이 점 명심하시기를 바랄게요. 자, 오늘 김명희 문학티비 시창작 번외특강 사 부 사십이 강 한라일보 책을 끓이다 장현숙 시인의 시로 배워봤습니다. 한라일보와 장현숙 시인에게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많이 오늘 배우셨으니까 좋은 시 쓰세요. 오늘 고생하셨어요. 다음 시간에는 사십삼 강 파도는 칠 번 국도를 타고 종점에서 내려 국제신문 최주식 당선자의 시로 공부할게요. 여러분도 미리 읽고 오세요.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 모두 안녕 안녕.